첫 번째 뉴스. 국내 최대 포털 네이버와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가 포괄적 주식 교환을 추진하며 금융, 쇼핑, 암호화폐를 아우르는 슈퍼앱 생태계 구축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. 이번 거래가 성사되면 두나무는 네이버 파이낸셜의 100% 자회사가 되어 지배구조가 단일화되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결제 쇼핑 연계 등 강력한 시너지가 기대됩니다. 특히 연간 1조 원 이상의 추가 영업이익이 연결 실적에 반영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 두 번째 뉴스. 애플의 팀 쿡 CEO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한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쿡은 인터뷰에서 암호화폐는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합리적인 자산 배분 전략이 될 수 있다며 오랫동안 이 분야를 연구해 왔다고 전했습니다. 글로벌 빅테크 수장이 암호화폐 투자자로 나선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뉴스. 두나무가 프랙스 파이낸스와 IQ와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준비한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두나무 측은 두 프로젝트가 기와체인 testnet에서 기술 검증을 진행했을 뿐 협력 관계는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 프랙스와 IQ도 업비트 두나무와 공식 제휴를 맺은 적 없다며 오해를 해소했습니다. 이상 오늘의 crypto 주요 뉴스였습니다. 이 뉴스는 다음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.